자, 사백십 번. 음, 이렇게 세 개 지금 풀어줄게. 사백십 번 보자. 자, 얘네 둘이 독립이래요. 그죠? 그럼 얘가 뭐예요? 피에이, 피비라 써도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얘는, 자, 우리 당연히 드모르간 그 법칙 써가지고 일 마이너스 P, A 합 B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당연하니?
네.
음, 그럼 얘는 다시 일 마이너스 이 덧셈 정리 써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몇이에요? 구분의 일로 이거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이거 구분의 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 뭔 값 물어봤다고? 자, 그러면 선생님 수원 할 때부터 맨날 얘기했던 최대 최소에 대한 얘기는 이산코를 떠올려서 풀으라고 얘기 맨날 했잖아. 이는 이 식 자체가 이차 함수면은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쳐봐. 너네한테 이거 만약 얘가 이렇게 바뀌면 이거 최대값은 이거 꼭지점 좌표 해갖고 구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차 함수 꼴로 되냐? 근데 이게 이차 함수야 당연히? 아닌 상황이잖아. 그러면 얘가 아니고 산은 뭐였겠어? 산술기하 그냥 코시는 코시슈발츠예요. 알겠죠?
네.
그런데 산술기하는 언제만 쓸 수 있니? 양수일 때만 쓸 수 있어요. 근데 확률이라는 거는 다시 씨에프하고 적어줘. 원래 확률은 얘들 영 이상 일 이하의 값이야. 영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얘네가 확정적으로 양, 영이 아니고 양수라는 거는 여기에서 알 수 있어. 이 둘의 곱이 구분의 일이 돼버렸잖아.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영이면 이게 구분의 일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얘네들은 확정적으로 무슨 수더라? 양수라는 거지. 그러니 여기서 뭘 떠올라서 산술기하 평균을 떠올리라는 얘기야. 그럼 얘는 이 루트 피에이, 피비의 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은 얘가 이제 몇이니? 이게 구분의 일이니까 얘가 삼분의 일이야? 그럼 삼분의 이지. 그럼 얘가 삼분의 이 이상에서 빼기 구분의 일, 일 빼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 거야, 지금 식이. 그럼 얘는 일 플러스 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이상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니? 그럼 얘들아, 얘는 빼는 값인데 빼는 값은 커야지 좋아, 작아야지 최대가 돼? 얘가 제일 작아야 돼. 그렇지. 근데 얘는 삼분의 이 이상이라며. 삼분의 이 이상이라는 건 삼분의 이거나 삼분의 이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삼분의 이여야지 제일 작다는 얘기야, 이 값 자체는. 그러니까 얘가 일 더하기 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계산하면 되겠니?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펴주세요. 십사 번.
자, A, B에서 지금 한 장씩 꺼내서 더한 게 뭔 수가 돼야 된다고? 짝수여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럼 A, B에서 뽑은 걸 이렇게 썼을 때 선생님이 두 개 더해서 짝 되려면은 뭐뭐, 뭐뭐. 그렇지. 짝짝이거나 홀홀이어야 돼. 그러면 이 확률, 이 확률 따로따로 구해서 뭐 해주면 되겠어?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얘들아 몇 번 유형일 것 같아? 얘는 유형 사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여섯 개 중에서. 그럼 이걸 쌤 유형 오로 바꿔볼까? 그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합이 짝수일 때라고 한 다음에, 알겠니? A에서 뽑은 카드가 짝수일 확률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되면 오 번으로 바뀌는 거야. 선생님 말 알아들어 이거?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확률, 이 확률을 동그라미 세모라고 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분의 얘는 짝수, A가 짝수인 게 동그라미니까 이렇게 이게 오 번 유형은 이렇게 바뀐다고. 알겠지? 그래서 일단 얘는 사 번 유형의 문제였기 때문에 얘 구해주세요. A에서 뽑은 게 짝수일 확률은 오분의 몇이야? 이, 얘 오분의 이 플러스 홀홀이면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음, 그러면 이십오분의 사 더하기 구. 됐니? 음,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 십오 번. 자, 이 문제는 민준이가 토탈 몇 점 맞아야 돼, 지금? 근데 일 차 수행평가에서 A 맞으려면 육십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리고 얘는 최종적인 미술 점수라는, 미술 점수는 이거 두 개를 합친 거래, 합친 거. 그럼 이 미술 점수라는 이 팔십 점이 일 차 플러스 이 차 점수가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 이 말이잖아. 이 말 알았어요, 지금? 일 차에서 받을 수 있는 거는 육십이나 오십이나 사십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게 육십 또는 오십 또는 사십이고 이 차도 사십 또는 삼십 또는 이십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지금. 문제 뜻을 이해를 하셔야죠, 그죠? 근데 얘가 팔십 점의 확률이라는 거는 얘들아 일 차에서 A를 받고 이 차에서 뭐? 그렇지, C를 받으면은 더해서 팔십 되지. 그러면 그럴 확률은 뭐라 얘기해야 돼? 얘도 일어나야 되고 얘도 일어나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교로 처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 둘 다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각각 그 받을 확률이, 아니 얘가 사건이 뭔 사건이라고 지금? 독립사건이라 했기 때문에 얘를 그냥 피에이 곱하기 피씨다 이렇게 뜯어도 괜찮다라는 거야. 괜찮니? 그럼 얘는 피에이는 얘가 A 받을 확률 삼분의 일, 피씨는 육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들아 또 뭐뭐 있어요? 일 차 B, 이 차도 B, 그 다음에 일 차 C, 이 차 A, 그죠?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계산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지? 얘는 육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해서 이거 다 뭐 하면 되겠어? 더하면 돼. 왜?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거잖아. 그러니까 합사건으로 우리가 덧셈 정리 쓰는데 얘네는 다 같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배반이니까 그냥 더하기만 하면 끝나지?